나한테 주어지는 한 달 생계비가 130만 원인데 거기서 100만 원을 차에 대한 걸로만 낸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현실적으로 좀 유지하시기는 어려울 수는 있겠죠.
네, 변호사님, 개인회생 하게 되면 현재 타고 다니는 차는 계속 탈 수 있는 건가요?
네. 대부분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케이스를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차에 담보가 잡혀 있는 경우 그리고 담보가 안 잡혀 있는 경우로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차에 담보가 안 잡혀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은 이 차는 중고차 시세 그대로 이제 청산가치 채무자의 재산으로 반영이 돼요. 그러면 결국에는 예를 들어서 이 차가 1,000만 원 정도 한다라고 하면 청산가치에 1,000만 원 정도가 잡히겠죠. 그러면 개인회생 절차에서 채무자가 총 갚는 변제금이 이 청산가치 이상, 그러니까 뭐 1,000만 원 이상을 갚는다라고 하면은 이 차를 유지하시면서 진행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케이스로 차에 담보가 잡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차에 담보를 설정한 채권자는 이제 별제권자라고 해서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되면 이 차를 경매로 넘기든지 이제 처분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발생한 금액으로 자신의 채권을 충당하게 되어 있는데, 그러려면 이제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된다면은 채권자는 이 차를 경매로 넘기려고 하는 게 원칙이겠죠. 다만 이 경매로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 중고차 시세 그대로 다 받을 가능성이 매우 낮고, 한두 번이라도 이제 유찰된다라고 하면은 채권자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엄청 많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채무자가 채권자하고 협의를 합니다. 매월 내는 이 원리금을 계속 잘 낼 테니 개인회생하는 것과는 별개로 돈을 잘 낼 테니 계속 타게 해달라 라고 하면 대부분의 채권자들이 협의를 해서 동의해 주는 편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유지하실 수는 있겠죠. 다만 여기에서의 문제점은 뭐냐면 한 달 생계비가 뭐 한 130만 원, 140만 원 정도 주어지는데 거기에서 이제 차에 납부하는 원리금이 한 3, 40만 원 정도다라고 하면은 이제 부담 없이 내면서 타실 수는 있겠지만, 뭐 한 100만 원씩 매월 내고 있다라고 하면은 나한테 주어지는 한 달 생계비가 130만 원인데 거기서 100만 원을 차에 대한 걸로만 낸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은 현실적으로 좀 유지하시기는 어려울 수는 있겠죠.
그러면은 리스나 렌트로 차를 타고 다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기본적으로 리스나 렌트 같은 경우는 자동차가 채무자님의 재산으로, 채무자의 재산으로 잡히지는 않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결국에는 리스 렌트비도 연체하지 않고 계속 잘 낼 수 있어야 이 차를 유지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리스 렌트비를 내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이제 회사에서 이 차를 가져가겠다라고 할 테니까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회생 월 주어지는 생계비에서 이 리스 렌트비를 충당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유지하실 수는 있을 거고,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하면은 유지하시는 거는 좀 쉽지 않을 거고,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은 이제 리스 렌트 계약을 이제 파기하고 거기에서 발생하는 위약금을 개인회생 채권으로 포함시켜서 진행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개인회생 도중에 차를 좀 구매를 할 수가 있을까요?
개인회생 도중에 차를 구매하시는 것 자체는 문제는 없겠죠. 다만 이제 뭐 개시결정이 난 이후다라고 하면은 뭐 그거는 언제 구매하신다고 하더라도 문제는 없겠지만, 아직 사건이 진행 중이고 개시결정이 안 된 상태예요. 그러면 이 부분은 뭐 채무자께서 현금을 갖고 계신 걸로 구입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청산가치에 있어서 변동은 없겠지만, 다만 이제 법원에서 이제 개인회생하는 도중에 차를 이렇게 구매를 하는 거 상황 자체를 이제 좋게 보진 않을 거고, 도대체 그러면 차가 왜 필요하냐, 반드시 이제 생계를 위해서 필요하다거나 현실적으로 필요한 상황들을 잘 설명하면 문제는 없을 거고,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이제 개인회생 절차가 통과되신 이후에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